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포츠토토 승무패 37회차 분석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6회차 때는 주말에 저번주에 캠핑 아이들하고 캠핑 가느라고 그래서 토요일날 영상을 찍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일요일날도 피곤해서 경기도 많이 없었고 피곤하고 그래서 영상을 좀 못 찍었습니다. 기다리신 분들께 죄송합니다. 일단 경기들 한번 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나고야 대 요코마리 승 2.2, 무 3.45, 패 2.45 배당 받았는데요. 이 배당 자체가 거의 승무패가 다 나올 수 있는 그런 배당이에요. 그리고 무승부 쪽으로 다 나고야도 잘하죠. 1위하고 요코마리 1위 대 3위인데 제가 볼 때는 요코마리가 더 지금 역배당이 2.45, 원정 역배당 2.45는 굉장히 좀 잘 들어오는 배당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연속으로다가 무승부가 두 번이 지금 현재 출연했기 때문에 1번 경기 무승부를 좀 배제를 하고 그랬을 때 단폴로 간다고 하면 요코마리 승이 더 적합하지 않나 해서 저는 요코마리 사이드로 봅니다. 무승부 쪽으로 많이 몰렸어요. 근데 지금 보면 배트맨 구매율도 그렇고 해외도 그렇고 거의 무승부로 많이 몰렸고 거의 무패 사이드로다가 많이 물렸습니다. 국내에도 무승부, 해외도 거의 무승부, 무패 사이드로 많이 물렸기 때문에 이런 게 무승부보다는 요코마리가 또 이기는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나고야도 지금 굉장히 흐름이 좋다가 이제 도쿄에테 2대0으로 지고 가와사키 2대0으로 이기고 요코마리 같은 경우는 계속 연승을 달리고 있고 때문에 1번 경기 역배당 쪽으로다가 2번 경기 포항대 울산. 포항대 울산도 거의 박빙이죠. 거의 누가 이겨도 이상한 경기, 이상한 팀이 아니에요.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투표 2번 자리에서는 이변이 가장 잘 나옵니다. 가장. 그래서 얘네 전적을 봐도 무승부 빈도수가 상당히 좀 높습니다. 무승부 빈도수 높고 포항이 뭐 이길 때도 있지만 최근에는 울산이 2대2로 다 비겼고 그리고 22년도에도 포항 홈에서 1대1로 비겼어요. 거의 1위 대 2위 팀이고 뭐 K리그에서는 뭐 최강이죠, 두 팀이.
이번 경기가 원래 이변이 잘 나와서 이거를 포항 쪽까지 2.55 배당 또 해서 포항까지도 봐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이건 마지막까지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일단 역배당이 2.55 배당이 보시면은 118번 굉장히 포항 쪽이 좀 잘 들어오는 그런 배당입니다. 그리고 패 쪽은 정배당률이 낮고 무승부. 그래서 여기도 근데 경기력으로는 울산이 K리그는 탑이긴 하죠. 그리고 홍명보 감독이 거의 뭐 진심으로다가 좀 하는 그런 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어렵긴 해요. 일단 마틴아담하고 엄원상하고 얘네들이 좀 못 나와요. 이동경도 출전 의심이 되고, 포항 쪽은 백성동하고 고영준, 정재희, 김종우 선수 이렇게 안 나오긴 하는데, 이게 승형이 2번자 하필 2번 자리여서 이거에 3마킹으로 가야 되나 고민입니다. 일단은 무패 사이드로다가 보고 있습니다. 거의 다 무승부 쪽으로 다 좀 몰렸어요. 울산하고 포항 무승부 쪽이 다 몰렸기 때문에 승패가 나오면 공수에서 쪽으로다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포항 승이 나오면 더 베스트긴 하겠죠. 울산이 원정이긴 하지만 체력적으로 다 근데 많이 좀 체력이 많이 소진이 됐을 건데 그래도 강팀이기 때문에 누가 이길지 모르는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일단 무패 사이드로 보고 있습니다. 3번 경기 천안대 서울이랜. K리그 2부 리그가 들어왔는데 김포하고 성남하고 김포하고 천안하고 서울이랜드인데 청주를 안 넣고 천안을 넣었다. 그리고 또 수상적이긴 한데 천안도 지금 계속 승이 없어요. 승이 없어갖고 한번 할 때가 되긴 했는데 천안 뭐 승이 없습니다. 승이. 서울이랜드가 원정이라고 때 3대 2로다가 3년 5월 달에 3대 2로 천안을 서울이랜드가 이기긴 했습니다. 투표율이 2투표율이긴 한데 그래도 여기도 의심스럽긴 한데 손이 가진 않아요. 근데 천안이 워낙 못하기 때문에 손은 가진 않습니다.
4번 경기 3포1호 대 가시마 승 1.91 무 3.05 패 3.35 배당 받았는데 여기도 무승부 아니면 가시마 승으로 다 좀 보이는데 저는 과감하게 꺾어서 가시마 사이드 역배당으로, 가시마가 3푸1호가 가시마한테는 강해요. 강한데 여기서 지금 가시마가 2년도 이후에 3푸1호랑 붙어갖고 이긴 적은 없어요. 이긴 적은 없는데 이제 가시마가 흐름이 더 좋기 때문에 역배당이 만약에 요코마리가 승 나오고 울산이 승 나오고 서울이는까지 승 나오면 이렇게 다 정배당이, 이건 정배당은 아니지만 뭐 배당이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하나는 꺾어야 될 정배당보다는 정배가 두 개 나왔으니까 하나는 꺾어야 될 그런 배당이라고 봤을 때 무패 사이드 보이기 때문에 저는 역배 사이드 쪽으로다가 수가 역배가 좀 높기 때문에 역배 사이드 가시마 사이드 봅니다. 5번 경기 우라 대 도쿄. 우라와 도쿄 이것도 무승부까지 생각을 하고 했었는데 홀더수가 너무 없기 때문에 우라와 원래 승무 사이드였는데 이거를 승으로다가 우라와 승으로다가 변경을 했습니다. 우라와 지금 패가 없고 상당히 흐름이 좋습니다. 4위긴 하고 도쿄가 11위인데 도쿄 같은 경우도 지금 리그에서 2연승이고 컵까지 하면 3연승입니다. 우라와는 패가 없고 도쿄가 이긴다는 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6번 경기 가시아 대 쇼난. 6번 자리도 이변이 좀 많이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도 저는 쇼난 사이드로다가 보고 있어요. 쇼난 역배당으로 보고 있어서 3마킹 체크를 해놨는데 거의 쇼난 쪽으로 안 보고 무승으로 많이 보고 있어요. 무승. 쇼난도 뭐 좋은 건 아니에요. 뭐 17위 18위 꼴찌 대 꼴찌팀끼리 대결인데 여기 좀 수상해서 배당 자체가 가시와 여기는 승무패가 다 나올 수 있다는 가정을 하에 마킹으로 나와. 7번 경기 가와사키 대 요코FC. 가와사키 7번 자리 투표율 1위 투표율이죠 이게. 여기는 이변은 보진 않아요. 근데 요코FC가 12대 16인데 요코FC가 2대1로다가 이기긴 했어요. 그래서 가와사키가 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와사키 투표 1위로 했을 때 일단 무승부가 7번 자리에서 무승부가 한번 나온 부분이 있고, 그래서 일단은 부분은 꺾고 1위를 부러뜨리지 않을 것 같아서 가와사키 승으로 봅니다. 여기가 찝찝한단 말이야. 왜냐면은 원정 투표율에서 2면은 이게 되게 아이러니합니다. 홀더스 남으시는 분들은 천안 승도 한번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왜냐면은 천안이 이런 데서 한번 이길 때가 되지 않았나. 이변이 나오면 또 1위 투표율이 안 부러지면은 2위 투표율이 승무패 경기는 부러져야지 지금은 정상이기 때문에 3위 우라와도 흐름 좋기 때문에 3위 투표율이 부러질 것 같진 않고, 그랬을 때는 여기가 좀 이변이 나오지 않을까. 4위 투표율 같은 경우는 전북하고 서울이기 때문에 어렵죠. 8번 경기 감바오사카 대 교토상가고요. 여기도 수상하긴 해요. 감바오사카랑 교토상가 했을 때 감바가 졌어요. 교토상가한테. 그래서 졌는데 14위 대 15이긴 한데, 그래서 감바오사카가 흐름이 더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8번 자리는 이 무패 사이드로다가 지금 배트맨 구매율이 국내는 무승부, 해외는 패인데, 저는 여기에 감바오사카 승으로다가 봅니다. 승으로. 9번 경기 후쿠오카 대 삿포로. 삿포로도 골을 굉장히 좀 잘 넣고 있죠. 얘네들 경기가 보면 박빙이에요, 박빙. 무승부 빈도수가 상당히 좀 높고, 그래서 무승부로 좀 많이 몰린 부분이 있어요. 또 후쿠오카가 또 도깨비 팀이기 때문에 후쿠오카 2.75 배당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2.75 배당이 후쿠오카하고 사간도스인데, 이쪽에서도 이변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간도스. 후쿠오카는 일단 무승부, 폴더스 남으시면 후쿠오카 승도 괜찮아 보입니다.
10번 경기 수원대 인천. 수원대 인천 2.85 수원이 역배당을 받았고요. 정배당은 인천이 받았죠. 무승부 쪽으로다가 많이 서로 다 몰려있고, 수원하고 인천이 무승부가 지금 40몇 프로 이유는 전적을 보면 무승부가 굉장히 많습니다. 2대2, 0대0, 2대2, 수원FC가 1대0 이겼고, 인천 1대1, 그 다음 또 인천하고 2대2, 3년 4월 달에 붙었을 때 인천 홈에서 2대2였습니다. 그리고 9대 10이기 때문에 그래서 무승부가 좀 많다고 해야 되나? 많아요. 일단은 10번에 무승부가 한번 나왔다고, 무승부가 뭐 연속으로 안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무승부가 나왔고, 그리고 연속으로 다 지금 무승부가 전적으로 했을 때 계속 무기 때문에 한 번은 승패로 나눠지지 않을까, 그렇게 봤을 때 저는 수원이 조금 더 0.85배당 역배당이기 때문에 수원 승무 사이드로 봅니다. 승무. 11번 경기 사간도스 대 세레소 오사카. 11번 경기는 일단 정배당이 좀 4번이 좀 나와갖고 그것 때문에 11번 경기, 그리고 패패가 연속으로 4번이 나와서 그래서 꺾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세레소 오사카를 안 가져가려고 합니다. 저는 세레소 오사카가 뭐 최근 전적으로 하면은 2대1로다가 사간도스 다 이겼어요. 다 이겼기 때문에 세레소 오사카 쪽이 정배당으로 좀 나왔고 있는데, 원래 사간도스가 무승부를 굉장히 잘하는 팀인데 무승부가 올해는 별로 없어요. 별로 없고 한 번 있었어. 한 번 컵에서 도쿄랑 한 번 있었고, 23년도에 무승부가 오사카구나. 오사카고 사간도스는 가시마하고 삿포로하고 2대2, 1대1, 그리고 후쿠오카하고 0대0 이렇게 했던 팀인데, 사간도스 무팀은 맞아요. 무승부 팀은 맞는데 무 쪽으로 다 너무 많이 몰리지 않았나. 그래서 2.95배당이 무승부가 잘 들어오는 그런 또 그런 무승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간도스 오히려 역배당 쪽으로다가 보고 있습니다. 12번 경기 전북 대 서울. 얘네도 거의 박빙이죠. 서울이 3위고 전북이 5위입니다. 전북이 좀 살아나고 있긴 해요. 전북이 현재 제주 이기고 광주도 이기고 이제 상승세를 달리고 있고, 서울도 지금 대전하고 0대0 비겼고 수원 1대0으로 이겼고, 지금 얘네도 거의 박빙이긴 한데 전적으로 봤을 때도 무승부가 높은 이유가 전적에서 최근 전적으로 했을 때도 서울하고 전북은 거의 박빙이었어요. 무승부 빈도수가 상당히 좀 높고, 전북이 그래도 홈에서 22년 10월 달에 3대1로 서울을 첫 경기이긴 하지만 이긴 했지만 리그에서는 23년도에는 1대1, 현재 1대1이고, 전북이 이제 여기서 서울을 잡아야지 또 승점에서 또 좋아지기 때문에 올라가려고 하지 않을까 좀 보여서 서울 원정은 좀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승무면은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승무 사이드로 봅니다. 13번 경기 성남대 김포 13번. 이거 색깔이 왜 칠해지지? 일단 2.95가 이렇게 두 개가 있죠. 두 개. 3.15는 하나, 두 개, 세 개가 있고, 성남대 김포 얘네도 무승부 쪽으로 많이 몰린 게 성남이 김포랑 거의 언더팀이죠. 언더팀 0대0으로다가 23년도에는 비겼었고, 무승부 쪽으로다가 지금 해구매는 100%가 지금 몰려 있고요. 국내 같은 경우도 한 58%가 많이 몰려 있어요. 저는 이거를 오히려 김포 사이드로다가 꺾고요. 김포 역배당 쪽으로다가 봅니다. 역배당 빈도수가 상당히 높은 배당이기 때문에 그래서 역배당, 무승부보다는 역배당. 역배가 149번이면은 어마어마하게 9배당의 역배당이 좀 들어오는 그런 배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김포 사이드로 봅니다. 무승부 쪽이 너무 많이 몰렸어요. 14번 경기 마지막 경기고요. 대전 대 수원삼성 3포율 1.91 배당이 있고요. 여기 대전 수원삼성. 대전 수원삼성 지금 수원 사이드도 좀 냄새가 좀 나서 대전하고 수원 얘네도 거의 박빙이긴 하죠. 대전이 3대1로 좀 이기긴 했어요. 대전. 수원 315 배당이 또 역배당에서 좀 잘 들어오는 그런 배당이에요. 역배당이 굉장히 좀 잘 들어오는 배당이기 때문에 대전도 의심을 한번 좀 해봐야 되지 않나. 그래서 저는 승패 사이드다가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14경기 분석을 다 해봤고요. 승무패 경기 잘 조합하셔서 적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8개에서 한 10개 정도는 맞는 편인데 이번에 또 등수 안에 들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경기 자체가 일단 J리그하고 K리그는 엄청 좀 어려워요. 그 K리그 같은 경우는 특히 90분부터 뭐 시작이란 말도 있듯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단폴로 원래 광주 무하고 그 다음에 제주 대구 승, 그 다음에 니가타 승 이렇게 세 개를 단폴로다가 이렇게 찍어놨었는데 두 개는 맞았네요. 근데 이제 가지는 않았는데 간 거는 실제 간 거는 부러졌습니다. 니가타 승에 제주 패에 광주 무 이렇게 해서 30.6배를 갔는데 요거 좀 부러졌고요. 기아가 오버 찍고서 언더네 딱 했는데 언더고, 일본 승하고 미국 승 이렇게 배구를 이렇게 3배당을 갔는데 이것도 여기 됐습니다. 일단 79회차 프로토는 무자비를 해서 또 조합을 해서 그다음에 단폴 또는 2무, 2무, 3무 이렇게 해서 도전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주말에도 축구 경기들이 많이는 없어요. 그래도 베팅할 만큼 충분히 있고, 또 이제 프리미어 쪽이 8월 달쯤이 하나요? 8월 달쯤에 이제 개막을 해야지 경기들 골라서 갈 경기들이 상당히 좀 많은데, 그간에 이 K리그하고 J리그가 적중시키는 게 좀 어렵습니다. 예, 나쁘게 표현하면 조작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96분, 95분에 막 골 들어가고, 강원 같은 경우도 골이 들어갔죠. 대구 승에 저기 어디야, 광주 승 요것도 갔는데 요거가 적중됐으면 더 좋았는데, 대구 승은 맞았는데 광주가 참 어이없게 거의 끝날 때쯤에 거의 30초 남겨놓고 골을 넣으니 참 K리그는 참 90분 이후부터 보는 게 진짜 맞는 것 같습니다. 거의 다 아마 대부분 80몇 분까지 0대0 1대1이었으니까 1대1 0대0이었으니까 거의 다 2무 나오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무가신 분들은 또 짜증이 나겠죠. 90분 넘어서 다 들어갔으니까. 어쨌든 간에 축구토토 승무패 37회차는 이렇게 분석을 해봤으니까 참고하셔서 조합 잘 하셔서 본인만의 픽으로 조합하셔서 헷갈리는 거는 제거 참고하시고 그렇게 해서 등수에 모두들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축구토토 승무패 37회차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